갈릴리 바닷가에서 물고기 잡던 어부 베드로가 초대교회의 수장이 됩니다. 처음부터 수장이 되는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동고동락하다가 훈련받고, 그리고 결정적인 것은 오늘 본문에도 나오지만 성령 받고 성령이 충만하여 8절 말씀에 나오잖아요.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그래서 초대교회의 수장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인간의 능력을 기초로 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일을 결정하는 기준은 성령의 충만함입니다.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 지혜가 있고 경험이 있고 또 여러 가지 일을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 하나님의 일을 잘할 수도 있겠지만 성령 받지 못하면 인간의 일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좀 능력이 없다 할지라도 성령이 충만하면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신다는 것이죠. 베드로가 처음부터 초대교회를 대표하는 믿음의 그릇은 아니었다는 것이죠. 부끄러운 과거를 갖고 있습니다. 어떤 과거요? 예수님을 세 번 모른다고 부인한 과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다고 말씀하실 때 나는 누가 뭐래도 예수님을 지키겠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닭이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세 번 부인했던 베드로. 이 베드로가 결국은 목숨을 걸고 예수님이 섰던 그 자리, 예수님을 십자가 사형을 결정지은 유대인의 산헤드린 공회의 그 자리에 지금 서서 목숨을 걸고 예수님을 전하고 있어요. 이전에는 죽는 게 무서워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하고 저주하고 맹세했던 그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더니 자기의 생사 결정권을 쥐고 있는 사람들 앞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인 그 사람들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다. 성령 충만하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복음을 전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부활하기 때문에. 성령 충만하면 예수님을 잘 믿고 잘 전하게 하시는데 그 속에는 죽어도 다시 산다는 부활 능력을 믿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상황을 잠시 말씀드리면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던 하반신 장애인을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러 가면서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은 너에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이 사람이 펄쩍 나아서 걸었어요. 사람들이 깜짝 놀라서 예루살렘에 소문이 나니까 누가 이 사람을 고쳤느냐? 우리의 관심이 그거잖아. 도대체 누가 이 사람을 고쳤느냐? 베드로가 고쳤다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 앞에 다 모여서 야, 베드로 대단한 사람이다 하고 했을 때 베드로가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이 사람을 고친 분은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사람을 고쳤느니라. 복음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을 원수 산헤드린 공회 사람들이 들었어요. 근데 자기가 죽인 예수님의 제자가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반신 장애인을 고쳤다고 하니까 놀랄 노자예요. 사람들이 보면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는데 그 사람이 민중들을 살려주는 사람이었다. 하반신 장애를 일으켜 세우는 구세주였다. 그럼 자신들이 결정했던 게 큰 잘못인 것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설교하는 중에 득달같이 달려옵니다. 그게 지난주 보았던 거예요. 지난주에 보면 4장 1절 4절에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베드로가 이 사람을 고친 사람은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님이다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죠. 예수님 십자가에 죽게 만들었는데 그 사람이 의인이다. 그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거꾸로 뒤집으면 산헤드린 공회의 결정이 틀렸다. 싫어할 수밖에요. 그래서 3절에 베드로와 사도 요한 사도들을 잡음에 날이 이므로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말씀을 듣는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이 남자의 수가 약 5천이나 되었더라. 5천 명이나 이미 믿었다는 거예요. 자, 이튿날, 오늘 본문의 시작입니다. 5절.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이게 산헤드린 공회예요. 산헤드린 공회는 왜 생겼느냐? 로마 제국이 전 세계를 장악할 때 이스라엘도 장악했어요. 근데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참 특이한 나라예요. 어떤 나라예요? 하나님을 믿는데 율법이 그 나라를 통치하는데 로마라는 나라는 하도 수많은 나라를 다스리다 보니까 일일이 다 간섭할 수가 없어요. 웬만하면 자체적으로 알아서 해야 되는데 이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이 로마를 괴롭히는 거예요. 듣도 보다 못한 하나님이 어쩌니 율법이 어쩌니 우리의 간섭을 이렇게 해야 된다느니. 그래서 로마는 막 머리가 아프니까 웬만한 거, 종교적인 거는, 문화적인 거, 간섭적인 거는 니네가 알아서 결정해. 그래서 허락해 준 게 산헤드린 공회예요.
일제치하 때 일제 사람들, 한국 사람들이 막 떠드는 거 싫어하니까 웬만한 건 너희가 결정해. 근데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사형권 같은 거, 중요한 결정권은 우리가 해. 웬만한 건 너희가 알아서 해. 그게 70명으로 구성된 산헤드린의 공의회, 오늘날로 치면 국회 같은 거를 구성하게 만들어서 니네가 알아서 해. 종교적인 거, 문화적인 거, 웬만한 걸 알아서 해. 근데 중요한 결정은 로마한테 보고를 해야 돼. 그래서 예수님을 산헤드린 공회에서 밤새 재판을 하고 사형 결정권이 없기 때문에 빌라도 총독에게 간 거예요. 그 사람들이 모였다는 겁니다. 화가 날 수밖에 없죠. 6절을 보니까 대제사장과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 및 대제사장의 문중에 다 참여하여 산헤드린 70명에는 여러 사람이 있습니다. 거기 보면 장로들 서기관이라고 5절에 되어 있는데 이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바리새파 사람들이고 6절에 해당되는 대제사장 안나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 대제사장의 문중은 거의 사두개인 사람들. 바리새파 사두개인의 차이점은 바리새파는 말씀 중심, 하나님 중심, 신앙 중심이니까 원칙주의자예요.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이스라엘이 로마한테 나라를 뺏긴 것은 수치다. 우리가 말씀대로 살지 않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겼다. 그건 독립하려고 해요. 말씀만 잘 붙들고 신앙생활 잘하면 우리나라는 로마에서 독립한다. 로마를 좋아하겠어요? 싫어하겠어요? 싫어해요. 말씀대로 살지 못해서 이 모양 당했다. 그래서 바리새파 사람들은 말씀에서 율법주의자가 되는 거예요. 마음속으로 로마를 싫어하는 사람들. 종교를 갖고 국민들을 설득하는 사람들인데 너무 칼같이 율법을 지키라고 하니까 예수님하고 많이 부딪혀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종교 문제로 예수님과 갈등을 일으키는 대부분의 사람은 바리새파 사람들. 근데 이 사람들은 로마 치하에서는 권세를 얻을 방법이 없어요. 출세를 못해요. 아니, 로마를 반대하는데 로마 사람들이 이 사람들 왜 출세를 시켜요? 그 틈새에 나온 사람들이 사두개파 사람들, 사두개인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신앙생활을 하는데 현실주의자예요. 부활도 없고 영생도 없고 하나님은 계신데 우리가 좀 보기엔 이상하잖아요. 우리가 사두개인 설명하는 건 아니지만 그런 걸 믿어요. 하나님은 믿지만 부활도 없고 영생도 없고, 그리고 현실주의자이기 때문에 기회를 노리는 사람들이에요. 현실이 로마가 우리나라를 다스리기 때문에 이건 하나님의 뜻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으로 로마가 우리를 다스리기 때문에 로마에 협조해야 된다. 로마 입장에서는 바리새파 사람을 등용하겠어요? 사두개인 사람들을 등용하겠어요? 친로마 사두개파 사람을 등용해요. 그래서 6절에 나와 있는 대제사장 부류들이 사두개파에 많이 소속이 돼요. 그래서 대제사장 한 명입니다. 산헤드린 공회를 결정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진 사람 한 명인데 두 명인 것처럼 나오잖아요. 안나스와 가야바, 예수님 시대 똑같아요. 안나스는 가야바의 장인어른입니다. 그런데 나이도 차고 상황이 돼서 뒤로 물러섰어요. 아무한테 후계하자고 누구한테 후계한 거예요? 사위에게. 그래서 예수님도 십자가에 달리는 결정을 지을 때 먼저 안나스에 가고 그 다음에 그 당시에 진짜 대제사장 형식적이지만 가야바에게 갔다. 이 사람들은 다 사두개파 사람들인 것입니다. 자, 이 사람들이 7절 말씀 보니까 산헤드린 공회에 다음날 세운 다음에 질문을 합니다. 왜 질문을 할까요? 예수님을 전하니까. 앞으로 그 내용이 쭉 나옵니다. 첫 번째 질문이 사도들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일을 행하였느냐. 쉽게 말하면 허락받았냐 이거예요. 여러분, 공무원들이 따지는 게 뭐예요? 법대로 했느냐? 허락을 받았느냐? 그런 거잖아요. 따지는 거 좋아하는 거. 니네가 무슨 권세로 우리가 죽인 예수의 이름으로 복음을 전하느냐. 이 사람들이 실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정보를 다 갖고 있어요. 베드로와 요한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언한다더라. 그리고 어저께 복음을 전하더니 5,000명이나 된 사람이 믿었더라. 그래서 화가 나서 그날 밤에 갑자기 산헤드린 공회를 소집하고 아침에 지금 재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질문이 상황을 묻는 것이 아니라 무슨 권리로, 무슨 권세로, 누구의 이름으로, 누구한테 허락받아서 이런 일을 하느냐. 따지기 좋아하는 사람들, 법 좋아하는 사람들, 그래갖고 법으로 사람을 죽이려는 사람들, 오늘날로 치면 법기술자입니다. 법기술자들. 그래서 꼬투리를 잡아서 감옥에 쳐넣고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죽이려고 하는 의도를 갖고 있어요. 그 의도를 드러내는 거예요. 무슨 권세로 누구한테 허락받고 이런 일을 하느냐. 근데 베드로가 복음의 사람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베드로가 8절 말씀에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여러분, 성령 충만하기 전에 베드로 같으면 어떻게 도망갔어요. 예수님 믿는다고 따라간다고 하면 예수님처럼 죽을 수 있으니까 도망갔어요. 근데 성령이 충만하니까 자기를 죽일 수 있는 생사 결정권을 가진 이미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만든 그 장본인들 앞에서 담대하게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게 대단한 신앙의 성장이에요. 성령 받으면 그렇게 된다 라는 것이죠. 성령 받으면 그렇게 된다. 여러분, 나중에 이 베드로가 여기 서 있는 것을 기뻐했다고 돼요. 기뻐. 자기를 죽일 수 있는 사람들 앞에서 신문받고 고난받고 박해받는 것을 기뻐했다. 사도행전 5장 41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예수님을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계속 불러오면서 생기는 일인데, 이 공회 앞에서 예수님 이름 때문에 능욕당하고 수치당하고 고난받는 걸 어떻게 했다고요? 기뻐했다. 오늘 본문에도 이걸 앞에 적용을 하면 베드로가 슬퍼했다, 기뻐했다? 기뻐했다. 예수님을 죽인 사람들이 너 예수 계속 전하면 죽을래? 죽일 거야 했는데 기가 죽어서 오매 기 죽어서 슬퍼했다. 근데 예수님 전할 뿐인데 왜 이런 고난을 당해, 왜 죽을 수도 있는 것 같아, 큰일 났다. 이렇게 하지 않고 어떻게 했다고요? 따라합시다. 기뻐했다. 네, 기뻐했다. 아, 솔직히 말하면 이게 돼요? 너 예수님 계속 전하면 죽을 거야. 우린 죽일 힘이 있어. 알지? 니네가 믿는 예수도 우리한테 죽었어. 계속 예수 전하면 죽어. 할렐루야, 아멘. 내가 예수님 믿고 예수님 전하다 죽게 됐어요. 주님 감사합니다. 저도 주님처럼 죽게 되었어요. 할렐루야. 이게 순교자잖아요. 복음을 반대하는 그런 나라나 공동체, 뭐 아프리카 같은 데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죽게 됐을 때, 저도 예수님처럼 복음을 전하다가 여기서 죽게 됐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게 순교자잖아요. <laughs> 그럴 수 있는 힘이 뭐예요? 여기 계속 나오지만 부활이에요. 너희가 십자가에 죽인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셨다. 자, 성령 충만하면 제가 강조 안 하잖아요. 예수님을 잘 믿게 되고 잘 전하게 됩니다. 잘 믿는 것 속에 뭐가 있어요? 부활이 있어요. 복음 전하다가 내가 설령 죽더라도 나는 다시 살아라. 다시 살 때는 요한계시록에 보니까 하늘나라에서 제일 좋은 자리는 순교자들의 자리예요. 하나님의 보좌 바로 앞에 순교자들 자리가 있다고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하늘나라에서 제일 큰 상급은 순교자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생명을 줬듯이 예수님을 위하여 생명을 바친 사람들이 가장 큰 상급을 받아요. 그러니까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면서 죽게 되니까 기뻐했다 그러는 거예요. 기뻐. 성령 충만하게 되면 예수님을 잘 믿게 되는데 부활을 믿게 되고 그의 눈이 하늘부터 열려서 하나님 보좌가 있고 예수님이 있고 내가 예수 전하다가 여기서 죽는다 할지라도 나는 천국의 제일 좋은 자리 예수님한테 간다. 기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이런 세상적인 거 무슨 권리로 누구의 이름으로 이런 일을 했느냐 따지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9절 말씀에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해서, 아니 날 때부터 하반신 장애인이 벌떡 일어나는 게 무슨 나쁜 일이냐, 너희들이 벌 줄 만한 일이냐. 아니잖아요. 아픈 사람이 고침받으면 누구나 박수를 칠 일이지. 특히 니네는 예수 믿고 예수는 안 믿고 하나님 믿는 사람 종교인인데 그 사람 살렸다고 따지고 그 사람을 살리게 한 우리들을 지금 죽이려고 하느냐. 착한 일이라고 못을 박아요. 착한 일에 대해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그 사람은요, 하반신 장애인은요, 병만 고침받은 게 아니에요. 그 착한 일만 당한 게 영원히 구원받았다는 거예요. 베드로와 요한을 따라서 성전에 올라가면 하나님을 찬양하잖아요. 자신의 병을 고쳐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믿잖아요. 그래서 베드로가 얘기합니다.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그게 맞지 않느냐. 니네 하나님 믿는 사람이라며 대표자들이야. 산헤드린 공회하면 거기는 바리새파도 있고 사두개인도 있고 막 섞여 있는데 어쨌든지 간에 당대에 이스라엘 대표하는 종교인들 아니에요. 니네가 하나님 믿는 사람이라면 구원을 얘기해야 되지 무슨 이상한 얘기를 갖고 우리를 올가매서 죽이려고 하느냐. 아, 베드로가 엄청 똑똑해요. 사람 낚는 어부가 됐는데 지혜까지 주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냐? 갈릴리 바다에서 물고기 잡을 때는 한숨만 쉬는 무식쟁이였는지 모르지만 예수 따라다니고 성령 충만하니까 일을 어떻게 풀어야 될지 일머리를 아는 사람. 누가 그렇게 한다고요? 성령. 예수님 말하잖아요. 너희가 잡혀갔을 때 무슨 말 하려고 고민하지 마라. 할 말을 누가 준다고 그래요? 성령이 주실 것이다. 베드로가 지금 그러는 거예요.
학식도 짧은 사람이 초대교회를 책임지는 사람이 됐는데, 아니 그 똑똑한 산헤드린 공회의 사람들이 던지는 질문을 멋있게 받잖아요. 이게 왜 나쁜 일이냐? 좋은 일이지, 착한 일이지. 니네가 하나님 믿는 종교인이라면 구원을 우리에게 물어봐야지. 왜 우리를 올가매서 누구의 허락을 받고 이 사람을 고쳤느냐 그런 식으로 따지느냐. 니네가 하나님 믿는 사람이면 하나님 앞에 좀 생각을 해봐라. 어떻게 이 사람이 구원을 받았는지 질문한다면 그게 옳은 질문 아니냐. 종교인이라면서 영적으로 접근을 해야지. 세상 권리로, 세상 권세로, 세상 법으로. 그러면서 됐다 복음을 전해요. 왜냐하면 이게 사명이니까. 죽인다고 할지라도 나는 복음을 전한다. 그게 10절부터 12절까지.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나를 죽인다고 하지만 이건 전해야 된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건 착한 일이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다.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는데 너희가 십자가에 죽였느냐. 건축자들의 버린 돌은 구약에서 예언한 메시아 사상이에요. 근데 머릿돌이 되었다. 주춧돌이 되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느니라. 예수 이름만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다. 자, 이걸 뒤집어서 얘기하면 예수를 너희가 십자가에 죽은 장본인들이지. 우리가 쫄 줄 알아? 내가 쫄 줄 알아? 나 예수님 믿어. 예수님 부활을 믿어. 난 부활하신 예수님을 봤어. 너희가 나를 죽인다 할지라도 나는 예수님을 전할 거야. 예수님밖에 없단 말이야. 이게 성령 충만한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잘 믿으니까 예수님을 있는 그대로 복음을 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해야 되는데 성령 충만해야 돼요. 성령 충만. 그러면 담대합니다. 세상의 원리로 따지지 않고 복음의 원리로 예수님을 붙들고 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나의 구주. 자, 예수님 잘 믿게 하는 게 성령님이시고 예수님을 잘 전하게 하는 게 성령님인데 도대체 뭘 믿느냐? 복음이에요. 복음이 뭡니까? 마가복음 1장 1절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라. 아니, 복음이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 복음이에요.
그러면 예수님은 누구냐? 마태복음 16장 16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 그분은 하나님이니까 죽음에 얽매이지 않고 부활하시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고 다시 오실 예수님, 예수님 탄생, 십자가, 부활, 승천, 재림. 성령을 우리가 받아들이면 이해가 안 돼도 이게 쓱 믿어져요. 성령님 예수님께 받으니까. 동정녀 탄생 예수님, 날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 3일 만에 부활하신 죽음의 권세를 깨뜨려서 우리가 복음 전하고 죽어도 다시 살게 하시는 부활의 능력, 그리고 그분은 지금 하늘로 승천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다시 오실 예수님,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속히 오시옵소서. 성령님이 이거를 깨닫게 한다는 거예요. 믿어지게 한다는 거예요. 이게 영적 원리입니다. 자, 하나님을 믿어도 성령 충만하지 못하면 실례된 얘기지만 누구처럼 믿느냐? 여기 있는 산헤드린 공회처럼 바리새파, 율법대로, 원칙대로, 하나님은 율법대로만 믿어야 돼. 사두개파, 현실이 중요해. 깃간놈의 부활을 어떻게 믿어? 영생 같은 거 없어. 현실에서 우리를 복받게 하는 게 하나님이야. 바리새파나 사두개인에 빠질 수 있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분명히 알고 믿고 성령 충만하게 되면 제대로 믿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사도행전에 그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성령 충만해요. 성령 충만하면 나를 죽이려고 하는 그 사람 앞에서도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어요. 당신이 나를 죽이는 건 좋다. 그러나 당신도 예수를 믿어야 돼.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성령 충만하면 죽음의 자리에서도 담대하게 조금 더 한 걸음 나가면 기뻐하면서, 죽는 걸 기뻐하면서, 솔직히 목사이지만 죽는 걸 기뻐하면서 자기를 죽이는 사람 앞에서 박해받는 걸 기뻐하면서 당신들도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이렇게 증언할 수 있는 사람, 하나님 기뻐하고 예수님을 확실히 믿고 성령 충만한 성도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